햄버거.
바보야, 두 개만 더 받으면 된다니까.
아닌데, 세 개인데.
어우, 난 헷갈려. 모르겠어.
너희들 여기서 뭐하고 있어?
우리 오- 오늘은 말썽 안 부렸는데.
그럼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지?
경감님, 얘네는 계산을 너무 못해요. 창피해서 같이 못 다니겠어요.
무슨 일인데 그래?
진이리아에서 햄버거를 먹으면 도장을 찍어주는데요.
도장을 열 개 받으면 공짜로 햄버거를 하나 준대요.
<laughs> 경감님과 나도 도장 수첩을 하나씩 가지고 있지. 가만, 몇 개 받았더라?
그런데 제가 여섯 개를 받았거든요. 그럼 앞으로 두 개만 더 받으면 되는 거 맞죠?
아닌데, 세 개인데.
이런, 매일 장난만 치고 다니니까 그렇게 계산을 못하지. 어린이 친구들은 수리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하얀 도깨비들을 좀 가르쳐줘.
하얀 도깨비들, 어린이 친구가 하는 걸 잘 보라고.
난 도장 아홉 개를 받았어. 몇 개를 더 받아야 열 개가 되지?
일,
구에다 일을 더하면 십이 되는군.
난 도장을 여섯 개 받았지. 그럼 몇 개를 더 받아야 공짜 햄버거를 먹을 수 있지?
사.
맞아. 육에 사를 더하면 십이야.
난 도장이 여덟 개야. 열 개가 되려면 몇 개를 받아야 하지? 이. 그렇지. 팔에 이를 더해야 십이 되지.
난 도장 일곱 개를 받았어. 몇 개를 더 받으면 열 개야.
삼,
칠에다 삼을 더하니까 십이 된다.
난 도장 다섯 개를 받았어. 열 개가 되려면 몇 개가 더 있어야 하지?
육, 오.
오에다 오를 더해야 십이 되네.
어, 그렇게 하는 거구나. 이제 나도 잘할 수 있어.
진짜야? 그럼 어디? 음, 이에다가 며칠 더해야 십이 되지?
이에다가, 어, 어, 그러니까 그게.
음, 아닌데.
바보!
너도 못하잖아.
맙소사, 또 싸우는군.